한전MCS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자. 여름철 현장은 생각보다 더 많은 위험으로 가득합니다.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근로자를 지키기 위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작업중지 요청 제도인데요. 작업중지 요청 제도는 현장 근로자가 불안전한 작업 현장에 대해 신고할 수 있는 제도로, 근로자가 위험 현장 작업중지 요청을 하면 업무 담당자가 현장 확인 및 위험 요인 개선 요구를 하게 되고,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및 관리감독자는 위험 요인을 제거, 다시 업무 담당자가 조치 상태를 확인하여 이상이 없을 시 근로자가 작업을 재개하는 순서로 처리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작업중지를 요청하세요. 산사태 우려 지역, 벌집이 발견된 지역, 야생뱀이나 야생동물 출현 지역, 이와 같이 수해 지역, 야생동물 출현 등의 사례는 작업중지 요청 상황에 해당됩니다. 작업 전엔 반드시 기상 상황과 위험지역 경보를 확인하고 출입 제한 또는 중지 권고를 시행해야 합니다. 작업중지를 요청했던 단 한 번의 판단이 동료의 생명을 지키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작업중지는 선택이 아닌 생명을 지키는 기본 원칙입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한전MCS.